오늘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장 1절 그리고 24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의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코로나19를 인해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이 영상으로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어 참으로 영광스럽고 기쁘게 생각이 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용호남교회 모든 우리 믿음의 동역자분들도 그렇게 생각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과 수많은 이야기들을 하곤 합니다. 어떤 이야기들인가요? 어린 시절의 이야기들, 학창 시절의 이야기들, 알바했던 이야기들, 짝사랑했던 이야기들, 연애, 결혼, 그리고 남편, 아니 아내의 험담, 마지막으로 자녀의 이야기 등등의 시시콜콜한 수많은 이야기들과 수많은 썰들을 풀어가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남자로 태어나 주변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중에 어떤 이야기들을 많이 할까요? 제가 세 가지 정도를 선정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의가 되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남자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첫 번째의 이야기는 바로 축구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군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군대에서 축구한 이야기입니다. 저 나름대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동의가 되시나요? 어떤 분들은 무릎을 탁 치면서 옳다구나라고 반응을 보이실 분도 계실 것입니다. 또 아니면 자기도 모르게 입가에 슬쩍 미소가 지어진다든지, 그것도 아니면 영상을 보면서 썩소를 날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남자라면 그 어느 누구나 할 것 없이 이 세 가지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밤낮을 가리지 않으며 며칠 몇 날을 주절주절 거리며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무용담들을 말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지금으로부터 12년 전의 추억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12년 전에 그 추억을 떠올리게 된다면 소름이 끼칠 정도의 함성과 환호, 그리고 길거리 응원, 붉은 악마 등의 여러 가지 추억들이 생각이 납니다. 과연 그때 무슨 일이 있었기에, 도대체 어떠한 엄청난 일들이 있었기에 이런 것들을 떠올리게 하는 것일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12년 전 2002년 한일 월드컵, 축구의 변방이라고 전 세계가 판단했으며 대한축구협회마저도 월드컵 개최국의 이점을 적용하더라도 기껏해야 16강에 진출하면 잘했다라고 판단할 정도로 월드컵에서 약체로 평가받았던 대한민국이 16강을 넘어 월드컵 4강이라는 신화를 이뤄냈던 시간이었기에 우리는 2002년에 그 시간을 떠올리면 나도 모르게 그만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의 감동과 기쁨, 전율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2002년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이 4강에 진출했을 때 우리는 굉장히 기뻤고 즐거워했습니다. 대한민국 월드컵 축구팀이 4강에 진출했는데 왜 우리가 기쁜 것일까요? 대한민국이 축구를 잘하는 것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이유를 찾는다면 그것은 바로 월드컵 축구 대표팀이 대한민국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내가 축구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나에게 돌아오는 부와 명예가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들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 또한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이기에 나 또한 즐겁고 기쁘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창세기 1장을 읽었습니다. 1장을 읽으면서 창세기 1장 1절은 어떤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이 한마디를 통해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것과 큰 것을 알게 됩니다. 철학자들, 과학자들, 많은 지식인들이 고민하고 탐구하는 우주는 왜 존재하게 되었고 인간은 왜 존재하는가에 대한 해답을 알게 됩니다. 내가 어떠한 존재이며 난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성경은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읽었던 성경 창세기 1장 31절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에 아름답고 완벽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셔서 당신과 교제하는 백성으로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나라를 대리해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질서를 꽃피우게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이 변했습니다. 아니, 변질되었습니다. 서로를 위해 수고하고 헌신해야 하는 삶이지만 서로를 비난하며 정죄하는, 자신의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키는 삶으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이 왜 변했을까요? 무엇이 이 세상을 변하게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인간이 타락했고 죽음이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모두가 이기적이고 자신만의 삶을 추구하는 인간으로 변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자신을 대신해서 이 땅을 다스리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단 한 나무의 열매만은 금지하시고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그 열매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인간은 그 열매를 따 먹음으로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은 것을 가지고 죽음에 이를 만한 죄라고 말하기에는 무언가 석연찮은 점이 있습니다. 그저 열매 하나를 먹었을 뿐인데 말이죠. 여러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인간이 따먹었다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우리 삶과 세상의 주인으로 믿고 인정하기를 거부한 것입니다. 선악을 인간이 스스로 구분하여 마음대로 인생과 세상을 다스리고자 한 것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가 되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그 욕심과 욕망이 그 인간의 마음 한가운데에 꿈틀임으로 말미암아 행동으로 표출되어졌고 또한 그 열매를 따먹게 되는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것, 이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창조 질서, 하나님 나라의 근본적인 관계를 파괴하는 행위였습니다. 인간이 저지른 하나님과의 관계 파괴, 인간 사이의 관계, 인간과 세상과의 관계 파괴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타락으로 이어지는 안타까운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인간과 세상은 하나님이 원래 의도하신 풍성한 생명이 아니라 고통과 갈등과 육체적 죽음이 따르는 죽음을 맛봐야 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은 것이 죽음에 이르는 죄가 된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삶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삶을 인간이 거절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같아질 수는 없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일들을 순종하며 하루하루를 살면 만족한 존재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는데 그런데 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아담과 하와가 인간의 대표였기 때문입니다. 앞서 대한민국 월드컵 축구대표팀이 4강에 진출했을 때 나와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이지만 그 월드컵 대표팀 선수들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이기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 대표이기에 나에게 기쁨이라는 영향을 준 것처럼 나와 아무런 상관없는 아담과 하와가 인류의 대표로 죄를 범했기에 인간이 모두 죄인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죄란 무엇일까요? 죄란 말의 원래 의미는 과녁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Missing a mark라는 것이죠. 궁수가 쏜 화살이 과녁에서 벗어났다면 그것은 결과일 뿐이고 그 원인은 이미 조준이 목표를 벗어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온갖 범죄는 죄의 결과로 나타난 것뿐이며 죄는 그 사람의 삶의 중심이 과녁에서 벗어나 있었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입니다. 모든 인간이 이미 태어나면서 그 삶의 조준이 하나님에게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죄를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죄는 한마디로 하나님을 과녁으로 삼아야 할 믿음의 자리를 벗어난 것이요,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할 순종의 자리를 이탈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죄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을 했을 때 그것이 바로 죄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것을 하지 않았을 때 그것이 바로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모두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죽음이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죄는 인간을 죽음으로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이 죽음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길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에 나타내는 19문답을 보면 이렇게 질문을 하고 답을 합니다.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서 비참함이란 무엇인가요? 모든 인류는 그들의 타락으로 하나님과 교제에서 끊어져서 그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고 살면서 모든 비참함을 면할 수 없고 죽게 되며 영원히 지옥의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한 점의 흠도 없이 세상의 모든 것들과 조화와 질서와 아름다움을 이루며 완벽한 것처럼 보였던 모든 것들이 인간의 욕심과 욕망, 탐욕의 결과로 모든 것들이 얼룩져 버렸습니다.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에 오염되어 지금은 본래의 모습을 상실하여 죄의 노예로 고통하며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토록 아름답던 이 세상은 고통과 슬픔의 장소로 전락해버렸습니다. 평화롭고 질서가 있었던 이 세상은 조화와 아름다움은 사라지고 적자생존과 약육강식의 법칙만이 존재하는 세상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죄인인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오직 적자생존과 약육강식의 이 모든 방식들이 판치는 이 세상, 사회의 모든 도덕과 윤리와 모든 규범들이 땅에 무너진 버린 이 세상 가운데에 죄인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냐는 것이죠. 과연 죄인인 인간이 할 수 있는 것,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 무엇을 해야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죄인인 인간의 노력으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평화와 아름다움, 조화와 질서가 있는 유토피아를 죄인인 인간은 이룰 수 없습니다. 죄를 범한 인간에게 유일한 소망은 모든 문제의 해결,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해결해 주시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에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 사실을 지금은 잘 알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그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인간은 한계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본래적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온전하고 가장 안정되며 가장 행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한 선한 목적과 사랑을 가지시고 은혜를 향한 손을 끊임없이 손 내밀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19라는 변종 질병으로 혼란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서로를 향해 비난과 비판을 하며 여러 사회적, 경제적 어려운 일들에 처해 있습니다. 세상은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합니다. 오히려 교회를 향해 이 코로나19의 근원지인 마냥 교회를 향해 온갖 모욕적인 말들과 비난과 비판을 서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사랑으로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그 사랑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이 교회당 건물에, 이 건물에 함께 앉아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매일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당신의 그 아름답고 크신 손을 우리에게, 우리를 향해 그 손을 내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그 사랑의 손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비난하는 그 비난 때문에, 그 비판 때문에, 그 손가락질 때문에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손을 외면하고 놓치는 것이 아니라 그 비난과 비판 속에서도 나를 향해 손 내밀고 계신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그 따뜻한 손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그 사랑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는 찬송의 가사처럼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루어가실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날마다 주 예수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계시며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그 사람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으며 하나님의 그 넓고 넓은 품을 향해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며 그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한 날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특별히 우리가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함께하는 시간과 그 순간을 허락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그 어느 자리에 있든지 그 어느 삶의 영역 가운데 있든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 이 한국 땅과 전 세계에는 코로나19라는 변종 질병으로 말미암아 사회가 혼란스럽고 고통과 염려 가운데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질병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욱더 겸손해지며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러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우리가 여태껏 돌아보지 못했던 우리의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용호남교회 가운데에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셔서 하루속히 그 질병 가운데에 고침을 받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질병 가운데에 걱정하고 간호하느라 수고하는 그들의 가족 또한 기억하셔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을 의지하며 그 능력을 기대하며 주의 말씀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모임 가운데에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